우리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칠월 칠일 월요일 큐티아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이에요 라는 이야기예요. 라오디게아 마을 사람들은 스스로 괜찮은 교회라고 생각했대요. 하지만 예수님이 보실 때는 다 녹아버린 아이스크림처럼 아무런 기쁨을 주지 못했대요. 그럴 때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밖에서 서서 똑똑하고 문을 두드리신대요. 마음의 문을 열고 문 밖에 계신 예수님을 맞아들이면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을 주신대요. 보아라, 내가 문 앞에 서서 이렇게 두드리고 있다. 만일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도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. 문을 찾아서 동그라미 한 후에 따라 써보세요. 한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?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마음을 열고 성경 말씀을 따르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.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한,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